민주시민이 민주주의를 잘 누리기 위해서는 선거나 정치과정 참여를 통해 주권자로 책임을 다해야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선 어려서부터 민주주의에 대한 올바른 인식과 주권자로서 건강한 가치관을 갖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지원해주는 형태는 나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민주적 가치와 지식, 능력을 높여주고 국민이 자기 권리를 실현하도록 도와주는 일, 바로 민주시민 교육인데요. 최근 신문을 활용한 교육, NIE를 이용한 민주시민 교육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NIE란 신문을 이용해 학생들의 사고력과 창의력을 길러주는 교육으로 1930년 미국 뉴욕타임즈가 신문을 교실에 배포해 교육에 활용한 것이 그 시작입니다. 우리나라는 1995년 중앙일보에서 제일 먼저 도입을 했는데요. 신문협회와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민주시민교육의 일원으로 NIE 교육을 활용해 민주주의와 선거에 관련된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의 워크북 활동을 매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학교 교육의 최종 도착점은 사실은 민주시민교육입니다. 그래서 민주시민교육은 선거와 밀접한 관련이 있고 또 선거에 관련된 여러 가지 내용들은 신문에 아주 자세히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참고해서 아이들이 적극적으로 민주주의에 대한 가치와 이해를 하기 위해서, 시키기 위해서 이런 활동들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매년 초, 중, 고 개인과 단체를 대상으로 민주주의와 관련된 워크북 활동을 격려하고 가장 성실하고 민주주의를 잘 이해한 학생에게 상장과 상금을 지급하고 있는데요. 올해도 수많은 학생들이 참여를 했습니다.
수업할 준비됐습니까?
그 중에서도 초등학생 부문에서 대상을 받은 학생을 만나러 대구로 찾아갔는데요.
우리 국어 시간에 자료를 활용한 발표 크기를 알맞게 그랬습니다. 또
대상의 주인공이 바로 이 교실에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살면 국어 나책 전에서 우리 원래 진도 나가던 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이 학교 전교회장인 이수빈 어린이입니다.
그런 점이 좋았습니다. 반응이 발표. 은재.
이해하기가 쉬웠습니다. 수빈이 한번 발표.
동영상을 찾기가 힘들어서 그 점을 보완하고 그 대신 사진을 좀 더 많이 넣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조금 더 그런 쪽으로 민주주의나 아니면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작은 정치 같은 경우에도 관심을 갖고 이제 참여하는 게 보이고, 모든 활동을 하거나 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조금 더 여러 사람의 의견을 듣고 민주적으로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원래도 이제 정치나 민주주의에 관심이 많아서 본인한테 되게 맞는 활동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수빈이는 어떤 친구예요?
네, 공부 잘하고 예쁘고 운동 잘하고 친한 친구 동경이요. 뭘 좋아하네요.
부끄러워하는 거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초등학생이 이해하기 어려울 것 같은 정치와 선거. 하지만 수빈이가 워크북을 즐겁게 할 수 있던 비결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엄마 나 왔어요.
학교에서 잘 놀다 왔어? 아이고, 수고했네.
평소에도 사회를 좋아하던 수빈이는 정교회장을 하면서 민주주의에 더 관심이 많아졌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고문도 안 한다. 어디서 처음 말한 거야?
적극적인 성격의 수빈이가 패스포트 작업에 참여하게 된 계기는 무엇일까요?
7살 때부터 어머니께서 5개씩 신문을 구독하셔서 자연스럽게 신문 보는 걸 접하게 됐는데 신문을 보다가 NIE 패스포트가 있는 걸 알게 됐고 이번에 선거 관련이어서 한번 나가게 되었습니다.
읽어봐봐.
수빈이가 대상을 받게 된 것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일이 아닙니다. 수빈이 집에서 구독하는 신문은 모두 5종류. 어려서부터 엄마와 함께 신문을 보며 토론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열심히 찾아서 그거를 정하고 이제 주제에 맞는 신문을 붙이고 하나의 주제에 대한 거를 완성을 했을 때 되게 보람찼던 것 같아요.
그렇다면 수빈이가 열심히 작업한 대상 작품 같이 보실까요?
각 워크북 주제에 맞게 스크랩은 기본이고 자신의 생각도 꼼꼼히 적고 단순히 글씨만 적지 않고 그림과 만화로 모든 활동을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이거는 전교회장 선거와 지방선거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적어 놓은 건데요. 전교회장 선거를 하면 이렇게 유세를 하는데 지방선거 마찬가지로 유세를 해서 표를 얻기 때문에 그런 점이 비슷하다는 점을 알게 되었고요. 이거는 제가 전교회장 후보로 나갈 때 선거 구호를 만든 건데요. 봄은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따스하게 다가설 수 있는 회장, 그리고 꼼꼼히 제대로 살펴보는 회장을 뜻하고요. 얘는 직직직직이라고 같은 말을 반복해서 친구들의 관심을 끌 수 있도록 사용하는 거예요. 가짜뉴스의 후보를 퇴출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나와 있는 신문이고요. 얘는 가짜뉴스에 대한 신문이에요. 여기는 가려내는 법을 적어놨고요. 선거를 하면 대통령 선거만 계속 생각하게 됐는데 이 패스포트를 하면서 풀뿌리 민주주의 선거에 대해서도 많이 알게 돼서 그런 점이 재밌었던 것 같아요.
함께 신문을 보고 스크랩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수빈이 가족.
문제가 되면 이런 관리하는 분들이
신문을 함께 보며 매일매일 생각을 열어주는 엄마는 수빈이의 가장 큰 조력자입니다.
그동안 스크랩 해왔던 선거와 관련된 선거가 처음에 어떻게 시작이 되었고, 투표 방법, 각 나라의 투표 방법이라든지 그리고 국회가 하는 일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역할에 대해서 저랑 이야기를 많이 나눈 다음에 신문 스크랩을 했더니 조금의 이해도는 좀 높아졌고요. 자기가 맡은 지금 전교회장이라는 자리에서 자기가 내걸은 공약을 좀 지키려고 많이 노력하는 모습도 보이고요. 그래서 좀 책임감 있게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서 그것만으로도 좀 많이 기특한 것 같아요. 네.
후보부터 정책과 공약까지 선거제도를 하나하나 알아가고 찾아보면서 그 안에 들어있는 민주주의를 배우는 일이 쉽지 않았지만 그로 인해 수빈이는 민주시민으로 한 뼘 더 자라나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생각을 무조건 글로만 서술하는 게 아니라 필요에 따라서 이미지로 표현하고 또 필요에 따라서는 자신의 생각을 덧붙여서 선거에 관련된 정확하게 이제 맥락도 이해하고 그 부분에 관한 일종의 미션들을 자기 생각들을 재미있게 잘 표현한 작품으로 꼽았습니다.
수빈이에 이어 NIE 패스포트 수상자를 만나러 가봤습니다. 각종 도구부터 왠지 남다르지 않나요? 바로 NIE 아이디어상에 빛나는 장원희 학생입니다. 2017년 중등부 워크북 대상을 받은 원희는 작년에 가졌던 민주주의와 선거에 대한 관심을 놓지 않고 다시 참여해 자신만의 독특한 작업을 통해 전체 아이디어상을 받았습니다.
작년에 하면서 선거에 대해 많은 걸 알게 되었고, 작년에도 그림도 그리면서 하는 게 재밌어서 이번에는 지방선거를 한다고 하길래 한번 해봤습니다.
평소에도 차분하고 그림을 그리거나 꾸미는 것에 관심이 많은 원희는 올해 NIE 패스포트 활동을 하면서는 남들과 다른 조금 독특한 작업을 시도해봤다고 하는데요.
그림이나 만화로 이렇게 만드는 이유가 있어요?
그림이나 만화가 글보다는 더 보기도 좋고 이해하기도 쉽기도 하고 유권자들이 좀 더 투표를 하는 걸 좀 더 독려하기 위해서 했습니다. 여기 날짜를 적고 주제에 맞는 신문을 스크랩한 후에 이런 해야 하는 활동들을 하면 됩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주어진 주제에 스크랩과 글로 참여한 데 비해 원희는 그림과 만화 등 다양한 아이디어를 넣어 주최 측이 예정에도 없던 아이디어상을 새로 만들도록 했습니다. 그림 하나하나에 원희만의 아이디어가 숨어 있는데요.
전국 동시지방선거라서 이렇게 저희 남한을 영토를 그렸고 지방선거하는 날짜를 6월 13일 적었고 얘가 당근 도장을 들고 이 투표소에 투표를 하러 가는 모습입니다. 얘가 자전거를 타고 사전투표를 하러 가는 모습인데 쭉 밖에는 관내 선거인 투표하는 순서가 담겨있고 여기는 관내 선거인 선거 방법이 담겨 있습니다. 투표소에서 하면 안 되는 행동을 담아서 좀 더 기억에 머릿속에 남는 것 같아요. 투표소에서 하면 안 되는 행동들도 알 수 있었고 그림을 그리면서 알 수 있었고 제가 그린 걸 보고 다른 친구들도 사람들도 보고 재밌어 해서 좋았어요.
아주 사소한 부분에도 민주주의를 잘 이해하고 전달하고자 노력한 원희의 작품에 심사위원들도 감탄을 했다고 하는데요. 정말 톡톡 튀는 아이디어네요. 참 잘했어요. 원희가 2년간 신문을 통해 NIE 워크북을 작업하는 걸 보며 엄마도 민주주의에 대해 많은 것을 배웠다고 합니다.
자전거. 이거. 저도 원희가 하면서 옆에서 몰랐던 민주주의나 선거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었는 것 같고요. 원희가 커서 어른이 되었을 때 민주시민으로서 성장해 나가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본인 스스로 풀뿌리 민주주의에 관심을 갖고 꾸준히 민주시민 교육에 참여한 것만으로도 이미 훌륭한 민주시민으로 탄생한 것 아닐까요? 원희가 수빈이 집을 찾았습니다. 원래 동네 친한 언니 동생 사이로 함께 상을 받은 기쁨도 나눴는데요.
얘가 전국 지방선거하러 투표소로 가는 거고
이런 문구를 쓰면 친구들한테 더 와닿을 것 같아서 그게 친구들한테 많이 와닿을 것 같아서 이걸 썼어.
NIE 패스포트를 통해 풀뿌리 민주주의를 배워가는 일. 다양한 패스포트 활동을 통해 민주시민을 양성하는 의미 있는 일이 될 것입니다.
종이신문이 쇠퇴하고 있지만은 종이신문이 가지고 있는 교육적 가치는 국내외 연구를 통해서 아주 잘 밝혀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이신문을 일종의 그 사회적 상호작용이라든지 자율성을 발휘하는 도구로 사용해서 계속적으로 교육 또는 창의성 발현 또는 논리적인 사고를 하는 도구로 잘 활용이 되면은 NI가 가지고 있는 가치는 무럭무럭 성장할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적용 가능한 신문 활용 교육. NIE를 통해 풀뿌리 민주시민 교육을 더욱 다양화하고 NIE 패스포트 활동을 통해 학생들에게 민주주의를 적극 배워가도록 격려한다면 미래의 민주시민을 양성하는 의미 있는 일이 될 것입니다.
제가 투표한 한 표가 사회의 방향을 바꿀 수 있으니까 성인이 됐을 때 투표날 되면은 투표를 하러 갈 것입니다.
민주주의는 국민이 스스로 또 직접 참여하고 자신이 주인의식을 가지고 있는 주의 나라인 것 같아요.
현대 민주주의를 위하여 화이팅!
학교 민주시민 교육과 관련해 다양한 담론이 열리는 현장을 찾았습니다. 학교 민주시민 교육의 현재를 살펴보고 미래를 모색하는 2018 학교 민주시민 교육 포럼인데요. 학교 민주시민 교육이란 무엇인지 학계와 교사, 학생들이 함께 모여 대안을 모색하는 자리입니다.
우리 교육이 발전하기 위해서 학교에서부터 시민의식에 대한 교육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시민의식에 대한 교육을 강조하는 민주시민교육에 관한 공론회장 기획하게 된 거죠. 학생들이 무엇보다도 더불어 행복한 세상을 살아가기 위한 어떤 그런 생각을 나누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포럼의 가장 큰 주제는 학교 민주시민 교육의 현재와 미래에 대한 담론. 해외 사례 소개와 함께 교육 현장의 실태에 대한 의미 있는 얘기들이 오갔습니다. 교육을 받는 자신들과 관련된 포럼을 지켜보는 학생들의 눈빛도 꽤나 진지해 보이는데요.
이런 걸 평소에 뭔가 좀 관심도 있고 재밌을 것도 같아서 와봤어요. 민주시민이라고 하면은 뭔가 누가 시켜주는 대로 막 다 그냥 따라가면서 하는 게 아니라 직접 결정하고 그 의견을 나누면서 그렇게 스스로 뭔가를 만들어 나가는 거라 생각해가지고.
학생들의 생각을 정확하게 말할 줄 알아야 되고 그게 말에서만 되는 게 아니라 그 의견, 그 생각을 실천해서 행동으로 보여주어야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실제로 학교에서는 어떤 방식으로 민주시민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 노동자들을 뽑는 거를.
월급의 일부를 떼어가는.
거기서 맛있는 거를 하나씩 주면.
아이들이 각자 자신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펼치고 있는데요.
부산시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운영하는 청소년 리더 연수 수업은 청소년들에게 올바른 민주시민의식을 갖춘 지도자로 성장하도록 도움을 주는 교육연수 프로그램입니다. 법의 제정 과정부터 실행까지, 그리고 선거의 중요성을 소개하는 수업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강의는요, 초등학교 대상이고요. 우리 어린이들 리더십과 관련된 이야기인데 특별히 오늘은 선거와 관련된 이야기를 같이 좀 나눴습니다. 우리 초등학교 학생들도 또 민주주의의 이 꽃이라고 얘기하는 선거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또 학생회장을 뽑는 과정에서 어떤 것들을 주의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같이 좀 이야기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교과서에 이제 뭐 국회나 정부 법원에 대한 이야기는 나오는데 선거에 관한 이야기는 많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강의하면 애들이 선거에 대해서 잘 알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신청하겠습니다.
상관이
특히 아이들이 가장 흥미를 느낀 부분은 선거에 관한 A부터 Z까지 모든 것을 알아보는 내용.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은 글씨 쓰는 거, 당선.
아이들이 민주시민으로 성장하는 데 토대가 되어주는 기초상식인데요.
민주시민 교육이라 그래서요, 어린아이 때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민주시민으로서의 의식, 이런 것들을 함양하기 위한 장기적인 교육 프로그램 중에 하나인 거죠. 그래서 어릴 때부터 민주주의 의식이 무엇인가에 대한 의식을 고양하는 차원에서 진행하고 있는 교육입니다.
너무 성적이라든가 혹은 또 진로라든가 이런 부분에 너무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결국에는 민주주의 기반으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 아이들이 한쪽으로 생각을 갖게 되고 또 자기 이해관계에 너무 치중하게 되고 이기적인 사람을 양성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학교 민주주의가 중요한 겁니다.
선거를 통해 민주시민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청소년 리더 연수.
근데 놀러 가고 나면 선거를 못 하잖아요. 그래서
아이들도 흥미를 가지고 수업에 임하는데요.
정확한 판단을 내려서
어른들 막 투표할 때도 그런데 막 상대편에서 막 저 사람 이길 것 같은 데서 막 일부러 막 나쁜 소문 같은 거 퍼뜨리면 그럴 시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 그렇게 해서 나중에 나쁜 소문이, 그 소문이 진짜인지 아닌지 나중에 혹시 내가 이제 나는 그런 일 없었는데 상대에서 그런 얘기 해가지고 내가 그것 때문에 떨어졌다. 그러면 나중에 선거가 끝나고 나서 아까 선거관리위원회에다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 사람이 거짓말을 해서 내가 떨어졌습니다.
선거에 관한 얘기에 관심을 보이며 집중하는 아이들. 이어서 질의응답 시간이 이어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아까 그랬죠. 노는 날이라고 이렇게 막 이렇게 놀러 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거 안 하게 하기 위한 아주 좋은 방법. 놀러 가지만 선거를 할 어떤 방법이 있을 수 있을까? 저기 우리 남학생.
선거를 다 참석할 수 있어요.
투표를 하러 가면 거기서 맛있는 거를 하나씩 주면.
맛있는 걸 하나씩 준다. 오, 저 의견이에요.
막 투표했잖아요. 그 다음에는 또 막 투표함이 있는데 거기서 몇 번 막 문화상품권 5천 원.
문화상품권 5,000원 주기. 오, 좋은 아이디어예요.
투표를 안 하면요, 그 재산의 반의 반을 뺏어가요.
오, 뺏어간다.
자유롭게 생각을 얘기하고 함께 토론하는 시간. 아이들에게 민주시민으로 성장하는 발판이 되었으리라 믿습니다.
일단은 우리나라의 투표가 이렇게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되었고, 민주주의도 나쁜 점도 있고 좋은 점도 있고 우리가 그걸 고치면서 나아갈 거라는 걸 느꼈습니다.
제가 나중에 커서 투표를 하게 되면 꼭 빠지지 않고 투표를 하겠습니다.
이번엔 민주시민의 가치를 체험을 통해 배울 수 있는 현장을 찾았습니다. 이곳은 법치국가를 만들어가는 데 필요한 민주시민의 자질과 소양을 쌓는 데 도움을 주는 법교육 테마공원인데요. 아이들과 청소년, 나아가 국민 모두가 법을 쉽고 재미있게 배우고 체험할 수 있는 법체험관으로 법무부가 직접 운영하는 법과 정의의 배움터입니다.
솔로몬 로파크에서는 그 과학수사, 모의법정, 모의국무회의, 모의국회, 그 다음에 선거체험관 체험, 그 다음에 헌법배움터 체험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과학수사대, 모의국무회의 등 총 6가지의 체험이 마련돼 있습니다. 다양한 체험 중에서도 아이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건 모의국회 체험. 학생 스스로 입법안을 발의하고 이에 대해서 실제 국회에서 가결과 부결하는 과정을 직접 참여해보는 체험인데요. 학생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실제로 국회에서 국회의원들이 어떤 활동을 하고 그리고 국회의원들이 하는 활동이 우리 국민들의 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학생들과 직접 체험해보는 활동을 했습니다.
의원님들께서는 모두 의석을 정돈하시고 바르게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CD게임이나 가입 시 주민등록번호가 필요 없는 게임은 제재의 대상이 아니며.
순서가 진행되자 진지하게 모의국회 체험에 임하는 학생들. 마치 국회의원이 된 것처럼 법률안에 대해 찬반 투표를 실시하는데요. 과연 결과는?
관한 법률안을 동결에 붙인 결과 찬성 13표, 반대 11표, 기권 0표가 나왔습니다. TV로 보던 게 실제로 하니까 뭔가 흥미진진해요.
이번엔 어떤 체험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곳은 바로 선거체험관입니다. 먼저 선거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이 시작되는데요. 선거체험관에서는 선거의 역사부터 방법까지 선거에 관한 모든 것이 전시된 곳입니다. 또한 실제 선거 체험도 가능한데요.
지금 뭐 하려고 서 있는 거죠?
투표요. 체험을 해보는 겁니다.
아, 체험하기 전에 느낌 어때요?
어, 긴장되네요.
원래 이제 우리 친구들은 아직 신분증이 없기 때문에 모의 신분증을 제가 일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 모의 신분증 받으시고 친구도 받으시고.
마치 진짜 투표를 하는 것처럼 투표용지가 학생들의 손에 주어지는데요. 기표소에 들어가 투표용지에 자신의 당당한 한 표를 구사합니다.
확인한 다음에 또 이렇게.
이렇게 스스로 체험하고 생각하고 결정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학교 민주주의의 시작이겠죠? 모의국회부터 선거 체험을 통해 민주시민 의식을 함양하는 좋은 기회가 됐습니다.
우리나라에 현재 대전하고 부산 이렇게 두 군데가 있고요. 그 앞으로 이제 광주에도 지금 건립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설이 많이 없기 때문에 학생들이 또 이런 체험에 대해서 새롭고 또 재밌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선거와 관련돼 실제 체험을 할 수 있는 체험관을 찾았습니다. 이곳은 부산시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자체 운영하는 홍보관인데요. 기표용구와 투표용지 변천사 등 선거에 관한 재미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실제 사용하는 개표기구도 전시돼 있는데요. 이날은 초등학생 기자단 학생들이 선거 체험을 하는 날. 진지하게 수첩에 메모를 하는 아이들, 설명 하나하나에 귀를 기울이고 중요한 내용을 적는 것도 잊지 않습니다.
이게 뭐죠?
기자 수첩이요.
오, 기자 수첩이요? 기자로 온 거예요, 오늘?
네.
아, 기자로 가서 뭐 지금 하는 거예요?
질문 만들고 취재하는 거예요. 취재돼요.
어떤 걸 취재할 건데요?
선거관리위원회에서 듣는 거를 적는 거예요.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고 그 의미를 되새기는 능력 역시 민주시민의식의 바탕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 1인당 한 장씩인데 이게 수십만 장이 돼요. 한번 개표하려면. 그럼 사람이 일일이 이거를 다 어떻게 분류할까요? 분류 못하지요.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여기서는 이걸 분류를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개표할 때 사람이 개표장에서는 또 일일이 또 확인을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정확한 개표가 될 수밖에 없겠지요.
자, 이제 개표가 시작됩니다. 표에 찍힌 숫자별로 분류가 되고 불확실한 표는 따로 분류되는 방식인데요. 표가 분류되는 모습을 현장에서 확인하는 기자단 학생들. 개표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합니다.
여기 네매, 재확인 네매가 있지요. 요거 아까 선생님 말씀드렸죠. 조금 이상한 건 다시 눈으로 보라고. 이거 유효예요, 무효예요?
무효.
맞아요. 아무것도 안 찍어서 무효예요. 예. 요거는 왜 무효예요?
이거 너무 많이 찍어놨어요.
그렇죠. 2번도 찍고 3번도 찍었지요. 예, 그렇게. 우리 참 좋지요.
그 다음 순서는 바로 투표함.
개표장으로 가져가요. 그렇죠. 요걸 들고 개표 투표가 다 끝났어요.
개표가 끝난 투표함에는 파란 스티커를 붙입니다.
자, 붙였죠.
근데 다른 사람들이 부정선거를 의심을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붙였는데 개표장 와서 의심을 해요. 친구 누구 한번 떼보세요. 네, 네, 한번 떼보세요. 표시나 떼보세요. 네. 자, 표시가 나죠.
표시가 진짜.
예. 그러니까 이거는 한번 붙이면
부정선거 예방을 목적으로 제작된 특수 스티커.
안전하게 개표장으로 가져갈 수 있겠지요.
와, 정말 신기하네요. 선거의 의미와 중요성을 깨닫는 소중한 체험. 아이들이 민주시민으로 성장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길 바라봅니다.